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이번에 볼 게임은 로블록스의 게임 중 하나인 럼버 타이쿤이라고 하는 게임이거든요. 이 게임은 나무를 해가지고 팔아서 돈을 벌고, 또 나무를 해가지고 팔아서 돈을 벌고, 또 나무를 해가지고 팔아서 돈을 벌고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laughs> 자, 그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이제 앞에 보면은 우드 러브러스라는 데 있는데요. 여기서 이십 원으로 뭐냐 눌러서 이 계산대에다가 도끼 갖다 주면요. 탁! 아이고, 도끼 들어서 톡 놓으면은 이 아저씨가 계산을 해주거든요. 계산해주세요. 십이 달러! 저는 지금 이십 원 있거든요. Yes! <laughs> Thank you 하면은 이거 갖고 나갈 수 있어요. 갖고 나가서 딱 열어주세요. 이 누르면은 상자 열리고 도끼가 나옵니다. 도끼요. 클릭. 도끼요, 도끼. 도끼 가져야 되는데 이거. <laughs> 어떻게 챙기더라? 기억이 안 나네. 그래. 챙긴다. 아, 이거 여기 그냥 들어서 이렇게 치면 됐나? 턱, 턱. 아닌데 이거 장착할 수 있었는데. <laughs> 어떻게 했지? 아, 됐다. 오른쪽 클릭으로 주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브금 있나? 나무를 이렇게 캘 수가 있어요. 금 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나무를 캐가지고 나무가 쓰러지거든요. 떡, 딱, 딱, 말 배줘라. <laughs> 저렇게 나무를 다 벤 다음에 이거 들고 어디로 가느냐? 저기 저쪽으로 가면은 나무를 이제 파는 곳이 있어요. 나무를 베어온 나무를 파는 곳이 있는데 바로 이곳입니다. 자, 이곳에 와가지고 나무를 팔아야 되거든요. 근데 한 번에 안 들어가요. 그래서 좀 더 잘라줘야 돼. 완전 귀찮아요. 이게 좀 귀찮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돈 모아가지고 이 나무를 팔아가지고 돈 모아가지고 더 좋은 도끼를 살 수가 있어요. 더 좋은 도끼를 사면은, 자, 이거 해가지고 이, 이 상태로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시프트 누르고 이렇게 방향, 그 방향키 누르면은 이 방향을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넣어버릴 수가 있지 않을까? 그렇지. 고! 아, 좀 더 위로. 좀 더 위로 들어서 시프트 누르고 방향을 살짝 돌려준 다음에 에! 아이, no. 아, 그렇지. 아, 잘라, 잘라. <laughs> 잘라버려, 잘라버려. 아, 요거 잘라버려. 가지 잘라버려.
가지는 금방 잘리니까 턱 됐다. 자, 이제 아이고, 노래가 자동으로 바뀌었는데 이걸로 듣자. 한곡 반복. <laughs> 이 노래가 더 좋은 것 같아. 자, 이렇게 해가지고 나무를 들어가 친구야. 그렇지. 이렇게 들어가면은 들어가면서 돈이 올라가거든요. 지금 십 원, 십오 원, 오십 원. 와, 대박. 오십 원 됐어 한 번에. 자, 이거 부스러기도 넣어주고, 자, 이거 이거 이것도 들어가지고 하이 넣어주면 되는데 이게 또 걸렸어. <laughs> 걸리면 어떻게 한다? 잘라준다. 아이고, 이쪽으로 내려서 자르자. 턱, 턱. 됐다. 아이고, 또 걸렸어. 조금 잘라준다. 척, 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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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 됐다. 들어가. <laughs> 아하, 걸렸어. 또 잘라줘. <laughs> 계속 계속해서 잘라주면 되거든요. 좋아요. 이제 들어가죠. 오십팔 원, 칠십사 원, 백 원 된 것 같은데 이거 또 더 좋은 도끼 살 수 있거든요. 이제 그러면 일단 이거 넣어주고 부스러기 하나도 놓치면 안 돼요. 다 넣어줘야 돼요. 돈이 그러면은 오른쪽 상단에 칠십구 원이네. 이상하네. 저거 덩어리 넣어줬는데 그대로네. 자, 여기 보면은 더 좋은 도끼가 있거든요. 이 색깔이 다른 도끼가 있죠. 파란색 도끼. 이건 얼마입니까 아저씨? 이거 주세요. 아, 계산대 올려야 돼요. 정확하게 올리고 이로 눌러서 말을 걸 수 있거든요. 백구십 원이요? No, no. 아, 쏘리 맨 하면은 백구십 원을 벌어야 한다. 아, 백이십 원을 더 벌어야 되는데. <laughs> 백이십 원. 저 큰 나무 하나 캐가지고 팔면은 완전 비쌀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짱 큰데 이거? 이거 안 큰데 이거? 이거 좀 캐보자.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긴 한데 후레쉬 없나 이거? 자, 밑에서 베자. 턱, 턱, 턱. 아, 노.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잠깐만요. 베지긴 하네. 안돼 안돼. 이거 안돼요. 너무 오래 걸려. 하루 종일 걸리겠어. 자, 이거 베자. 척, 척, 척. 그렇지. 이렇게는 베줘야지. 너무 오래 걸리니까 안 돼요. 설마 이렇게 돌아가면서 베면은 더 빨리 베지나? 아니네. 똑같네. 어? 뭐야? 없어졌어. 어떻게 된 거야? 베진 것 같은데? 아, 조금 남았다. 턱, 턱, 턱. No! 꼼수 쓰려고 하면 안 돼요. 그냥 베세요. <laughs> 꼼수 쓰려고 하면은 안 베죠. 자, 밑에 베라고, 밑에. 밑에를 베, 밑에. 어, 되졌네, 베졌네. 뭐지? 어, 됐네. 벤 거지구나. 배정, 배진 거구나. 자, 이제 이거 들고 가가지고 통째로 팔아버릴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위에 있는 가지들, 가지들 그냥 통째로 넣어주는 게 최대한 돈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걸려서 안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들어갈 수 있게 좀 잘라줘야 한다. 어떻게? 자, 일단은 이거를 돌려줘. 그렇지. 이렇게 돌려주고, 아, 너 이렇게 돌려주고 이 상태로 들어갈 건데 요거 요 가지 하나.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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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됐다. 들어가셈. <laughs> 아직 안 돼. 아, 이것도 잘라버려. 잘라버리세요. 턱. 자르라고, 자르라고. 그렇지. 자르셈. 턱, 턱. 아, 다 잘라버리네, 이거. <laughs> 아, 이거 다 잘라버리고 뭐가 남습니까? 이렇게 하면은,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이것도 잘라줘요. 조금만 남아. 어, 아니네, 들어가네. 들어가요, 들어가요. 봐봐요, 이렇게. 그렇지. 돈 올라가거든요. 백구십 원이었어요, 아까. 백이십 원. 오, 좋아. 이것도 그냥 들어가겠지? 올려놓고. 시프트 누르고 방향키 누르면은 돌아가는 방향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아, 걸렸어. <laughs> 걸리면은 조금 잘라줘야 돼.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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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톡. 됐다. 아, 이거 또 걸렸어. 여기도 좀 잘라줘야 돼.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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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됐다. <laughs> 여기도 좀 걸렸어. 백삼십 원. 턱, 턱. 됐다. 이거 짤, 짜막한 가지는 돈이 별로 안 되는 것 같아요. 백사십육 원. 오십 원만 더 벌면 돼. 한 그루만 더 캐서 팔면 되겠네. 와, 돈 막 백만 원씩 버는 애들은 어떻게 하는 거야? 뭐 갖다 돈 버는 거니? 자기 혼자 하는 건가? 가게 지어가지고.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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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괜찮아요. 이거 버그예요. 잘리고 있어요. 잘리고 있는데 금이 안 보일 때가 있어. 됐다. 넘어간다. 커다란 거 왕따시, 왕따시 들고 저기다 한번 넣어주면 돼요. <laughs> 자, 이거 일단은 백구십 원짜리 도끼를 사가지고 더 큰 거를 캐면 되겠죠? 돈을 해가지고 일단은 잠깐만 이거 돌려서 거꾸로 넣어줘야 돼. 어떻게 돌리지? 이렇게, 이렇게 돌리자. 뱅글뱅글 돌려서 이렇게 해주고 꼬다리를 먼저 넣어주는 거지. 아이고 아이고. 꼬다리를 먼저 이렇게 걸쳐 넣어주고. 좋아요. 이제 들어가려고 하죠? 들어가려고 하는데 방해되는 게 지금 요거야, 요거. 요 녀석. 요 녀석 잘라줘. 턱 턱 툭 툭. 이거 팔면은 분명히 백구십 원 됩니다. <laughs> 그러면은 더 좋은 도끼 살 수 있거든요. 더 좋은 도끼는 더 빨리 잘리겠죠. 아까 그거 엄청나게 커다란 나무 있잖아요. 그 나무도 금방 캘 수 있을 거예요. 했는데 여기도 좀 걸린다. 이거 잘라줘. 턱 턱. 잘라, 자르라고. 자르라고요, 자르라고. 아, 왜 안 자르지? <laughs> 아, 요걸 잘라야지, 요거. 그렇지, 그거. 턱 턱 턱 턱.
탁, 탁. 아, 어딘지 모르겠지만 일단 잘라라. 그냥 막 잘라. 그렇지. 잘라, 잘라. 그렇지. 됐다. 이제 들어간다. 아우, 여기 걸렸네. 아, 됐다. 들어간다. 나이스. 백구십 원 됐죠? 자, 이제 이거 들어서 이것도 직접 넣어주세요. 오잇. <laughs> 또 걸려! 어. <laughs> 아, 이렇게 걸려. 으이씨. 한번 이거 입구 좀 크게 만들어 놓으면 안 됩니까? 이거 완전 귀찮음요. <laughs> 완전 귀찮음. 또 걸렸어. 또 걸렸어. 완전 귀찮음. 입구 큰 거 없습니까 이거? 어이씨. 어, 나 들어가면 안 나, 나도 팔립니까? 됐다, 됐다. 잘린다. 이거 자르면 돼요. 됐다. 들어가, 샘. <laughs> 아, 안 들어가. 아, 진짜. 이거 자르면 돼. 조그만 애들은 금방 잘리니까. 됐다. 어후. 이렇게 일을 여러 번 하게 되면 굉장히 귀찮아지는 거죠. 한 번 해야 되는데. 탁, 탁, 툭, 탁, 툭, 탁, 됐다. 아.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주고, 들고 넣어주고, 됐다. 자, 이제 돈 됐으니까 가가지고 도끼 사올게요. 백구십 원으로 살 수 있는 도끼. 여기도 이제 지, 자기 혼자서 만들어가지고 자기 혼자서 이제 바로 캐가지고 그 자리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그것도 있나봐요. 근데 저거까지는 못 해봤어요. 돈을 많이 못 벌어가지고. 됐다. 아저씨 이거 주세요. 음, 백구십 원 주세요. Yes! 해서 들고 나가서 밖에서 상자를 열고 도끼를 오른쪽 클릭 끼라고. 됐다. 이 번. 이 번 도끼. 그렇지. 이 번 도끼가 훨씬 더 좋아 보이죠. 저거 저 나무. 아까 캐다가 못 깼던 나무 있죠. 봐봐요. 일 번 도끼랑 이 번 도끼 차이점 보여드릴게요. 날이 이거는 조금 무쇠 같은데 이거는 강철 같아. 굉장히 잘 베질 것 같이 생겼습니다. <laughs> 자, 이거 한번 베볼게요. 아까 잠깐 뱄던 거 자국 있죠? 최대한 밑에 베야 돼. 최대한 많이 갖고 가야 되니까. 어, 좀 더 잘 캐진다. 좋아요. 아, 왜, 왜 이렇게 자꾸 뭐야, 뭐, 뭐, 뭐지 이거? 나무에서 피가 나는데? <laughs> 자, 이 녀석 갖다 팔면은 한 번에 한 삼백 원 되지 않을까? <clears throat> 그러면은 저거 저기서 파는 거 좀 봐가지고 뭐 살 수 있는 거 있는지 없는지 한번 좀 확인해 봐야겠어요. 뭘 파-, 뭘 살 수 있고 뭘 살 수 없는지 가격들을 좀 확인을 해 봐야겠어요. 일단 최대한 밑에서 깨가지고 돈을 최대한 많이 벌어야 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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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컥 컥 컥 한 번 더 컥 컥 컥 됐다. 갑니다. 이거 갑니다. 왕따시 갑니다. 가자. 어디 갔어? 오, 또.
<laughs> 내 거! 내 거, 내 거. 누가 들고 가면 안 되니까 내 거. 훔쳐가면 안 되거든요. 어! 못 주워! 너무 높아서 못 주워. 아, 가지 좀 잘라야 돼, 이거. 아, 완전 귀찮음요. 어떻게 이거 들고 가야 되는데. 아, 됐다. 들어진다, 이거. 아, 들어지는데 너무 커. <laughs> 아, 진짜. 너무 크다고요. 아이씨. 에이씨. 너무 커. <laughs> 들고 갈 수가 없어. <laughs> 안 되겠다. 이 나무 들고 가는 거보다 어, 들고 가지나? 끄, 끌리긴 하거든요. 에이, 이 나무 들고 가는 거보다 그냥 다른 나무 베는 게 빠르겠어요. 저거 못 들어. <laughs> 너무 커. <laughs> 나무가 너무 커. 금방 베지는 거. 에이, 시간 낭비했네. 저렇게 큰, 너무 큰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 어, 이거 금방 베진다. 턱, 턱, 됐다. 이거 들고 가자. 어, 뭐라는 거야? 영어가 아닌 것 같은데? 사십오 케이. 사십오 케이. 저렇게 돈 어떻게 빨리 벌지? 나도 저렇게 빨리 벌어보고 싶은데. 자, 일단 아까 저 나무를 들고 왔을 수 있었으면은 굉장히 큰 돈을 벌었을 텐데 이게 너무 무거운 거는 못 들고 오더라고요. 그러면은 조금 잘라가지고 들고 올까? 자, 일단은 요거 넣어주고, 오이 들어서 다시 또 넣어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안 들어가는 부분 잘라주면 되죠. 요 부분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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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빨리 잘라라. <laughs> 빨리 잘라라. 도끼 좋은 거 샀다. 빨리 자르려고 도끼 좋은 거 샀다고. 뭐야, 왜 이래 이거. 야, 안 들어가죠. 어, 어, 어. <laughs> 어, 이 녀석이 오고 말 안 들어? 너, 너 일단 빼, 일단 빼. 일단 빼고요. 자, 여기서 방향을, 어, 맞춰준 다음에, 그렇지, 됐다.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쏙, 쏙. 그렇지, 들어가네. 이것도 쏙, 쏙. 그렇지. 여기는 이 가지가 너무 크니까 이걸 좀, 어, 뭐야 이거. 와, 쟤 뭐야. 나무 어떻게 저렇게 뗄 것 같대? 잘라버려. 잘라버려, 잘라버려. 다 잘라버려 그냥. <laughs> 자동차에 실어서 완전 싣고 오네요. 잘라가지고. 아, 저렇게도 할 수 있어? 돈이 다 많이 안 벌리는데 생각보다 빨리 많이 벌어야 되는데 저 친구한테 좀 배워야겠어요. <laughs> 저 나무를 자동으로 잘라주는 그게 있나봐요. 부시러기 빨리 다 올려. 부시러기. 부시러기. 됐다. 백이십육 원. 저 나무, 이 나무 이거 분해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근데 갖다 팔면 돈 좀 많이 될 것 같지 않나요? 아, 이거 어떡하지? 한, 한 조각만 좀 캐볼까?
한 조각만 좀 캐볼까? 한 조각? 턱, 턱. 아예 너무 높아. 요, 여기, 여기. 아까 캐던 부분. 됐다. 요 부분 잘라볼게요. 야, 빨리 잘려라. 됐다, 잘린다. <laughs> 요거 조금 잘라서 갖고 가볼게요. 됐다. 크, 잘렸다. 이거 들고 가보자. 이거 나무 좀 비싼 나무일 수도 있어요. 나무 종류에 따라서 가격이 다를 수도 있으니까. 저 어디 가서 나무 해오는 거지? 떨어떨어떨어떨어. 됐어, 들어가. 야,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너 들어가, 샘. 오, 나무 좀 그래도 가격 나가요. 이 나무는 한 덩이에 한 이십 원 정도씩 줘요. 오, 이것 잘라다 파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한데 아닌가? 그냥 이거 길쭉한 거 하나 잘라다가 파는 게 낫나? <laughs> 자, 일단은 가게 안에서 뭘 살 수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죠. 이건 뭐지? 이거는 그 저 레일이고, 이게 나무 자동으로 잘라주는 것 같은데 이거 얼마인지 한번 보자. 아저씨 이거 얼마예요? 아저씨 이거 얼마예요? 백삼십 원이요? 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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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수 있어. 싸요, 싸요. Thank you. 수암밀 좋아요. 저 이거 살게요. <laughs> 싸네. 백삼십 원밖에 안 하네. 열어. 어디 갔어? 이거 왜 놓칠 못하지? 왜 놓칠 못할까? 아, 저렇게 먼저 그거를 해야 되나봐. 어, 박, 박스로 돌아갔다고? 아, 이거 어떡하지? 사, 사긴 샀는데. 저기다 하면 환불해 주려나? 우리 가게를 만들어서 우리 가게에다가 해놔야 되나봐. 아, 땅을 먼저 사야 되나봐요. 이거 잠깐, 이거 팔면은 돈 주나? 환불해주세요. 백삼십 원인데. 아, 일단 저기다 놓자. 안 없어지는 것 같으니까. <laughs> 이따 쓰면 되고. 자, 그럼 먼저 땅을 좀 사야 되는 것 같은데, 저렇게 이제 건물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집을 만들 수가 있나 봐요. 와, 아, 쟤들 봐. 여기가 랜드 스토어, 땅 사는 곳이거든요. 땅 주세요, 땅. 이 누르면 대화. 네, 땅을 보러 왔습니다.
주변을 둘러보세요. 오케이. 어, 백 달러. 오, 뭐야? 어, 백 달러밖에 안 해요. 어, 이 땅 백 달러밖에 안 해요. 어, 이 땅도 백 달러. 잠깐만, 여기서 가까운 데서. 여기, 여기, 찜, 내 찜, 내 땅 찜. <laughs> 백 달러 모아볼게요. 아, 저거 안 샀으면 됐는데 일단 저거 꺼내놓자. 저거 꺼내놔가지고 저기다 갖다 놓자. 일단 내 땅 살 때다가, 아니, 일단 저기다 넣어놓을까 그냥? 누가 훔쳐갈 수도 있으니까. 아니, 안 훔쳐가겠지. 못 훔쳐가지 않을까? 내가 돈 주고 샀는데 다른 사람이 가져갈 수 있을 리가 없잖아. 그치? 일단 꺼내자. 박스 일로와. 박스 꺼내고 박스를 여기다 두고 일단 백 원을 모아야 되니까 나무 한 그루만 캐다가 팔면 되거든요. 이 나무면 되겠다. 백 원 모아서 땅 산 다음에 저기 땅에다가 설치할게요. 톡. 왜 안 배지니? 아, 배지는구나. 배지는데 안 보여. 됐다. 오, 금방 빼죠. 역시 백구십 원짜리 땅값보다 비싼 도끼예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도끼가 땅값보다 비싼 도끼라고요. <laughs> 이거 <laughs> 집어넣어야 되는데 이거 들어가려나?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가. 아, 요거만 베내면 되겠다. 요거 가지 요거 하나. 허잇 허잇. 야, 안 배지는 것 같은데? 안 배져, 안 배져. 어? 왜 안 배져? 저기요? 어, 됐다, 배졌다. <laughs> 배지는지 안 배지는지 잘 모르겠어. 어, 이거 방향 조금 각도 낮춘 다음에, 그치, 그렇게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왜 안 팔리죠? 됐다, 팔렸다. 빨리 팔리라고. 들어가라고. 그렇지. 좋아요. 팔십 원. 어, 이것도 잘라다가 놓고. <laughs> 안 됐네. 조금 모자라네. <laughs> 아, 저거 어떻게 자르지? 자, 일단 요거까지 <laughs> 캐서 갖다 팔아야겠어요. 그 다음에 땅 산 다음에 저거 설치한 다음에 나무 잘라다가 저기다 놓으면은 작은 부스러기로 제가 알아서 잘라주나 봐요. 저 기계가. 그러면 굉장히 이득이죠. 자동으로 팔 수 있는 그것도 있으면 좋을 텐데 그건 없는 것 같아. 파는 건 무조건 여기 와서 팔아야 되는 것 같기도 한데 훔쳐가진 않겠지? 다 들어가. 어, 자르자 좀. 여기 좀 잘라버리자 이거. 헉헉 컥컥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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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그렇지. 콕콕. 그렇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샘. 다 들어가 샘. 됐어. 이것도 들어서 팔아버리면 된다. 자, 방향키 잘 맞추고요. 이렇게 삼각 모양으로 쑥 들어가시면 그렇지. 알아서 분해되면서 <laughs> 돈으로 바뀌고요. 백칠십 원 됐어요. 자, 이제 땅 사러 가요. 땅 백 원밖에 안 하거든요. 땅 주세요. 와, 저건 뭐야? <laughs> 저건 뭐야? 뭘 짓고 있는 거야, 이 녀석들? 자, 저도 땅 사러 왔습니다. 돈 있거든요, 이제. 땅 주세요, 땅. 네, 땅 사러 왔습니다. 주변을 둘러보세요. 오케이. 자, 요 땅, 요 땅 살게요, 요 땅. 아닌가? 다른 데도 좀 살펴볼까? 어, 여기도 있고. 아무리 봐도 여기, 잠깐만, 여기가 제일 가까운가? 저기랑? 공장이랑 저 판매하는 데랑 가까운 데가 좋거든요. 아니야, 여기 좀 멀어. 어, 되게 멀어. 아니야, 그렇게 멀진 않아. 근데 별로 끌리진 않는다. 아, 여기가 머네. 요로 하자. 어, 요로 하자. 여기 사자. Yes. 요 땅은 이제 제 땅입니다. 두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자, 그리고 아까 저거 샀던 거 박스 들고서 절로 가보도록 하죠. 저기다 설치할 수 있을 거야. 누가 훔쳐가진 않았겠지? 그새 또 설마 도둑놈이 또. 아, 있다. 다행이다. 못 훔쳐가겠지 아마. 못 훔쳐가게 돼 있을 거예요. 음, 내 돈 주고 샀는데. 야, 이거 인벤에도 안 들어갔는데. <laughs> 자, 우리 땅, 제 땅 저기거든요. 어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음, 좋아요. 자, 이 상자 열어가지고 이거 설치하면 되겠죠? 뭐야 이건? 솔드 팔렸다. 아, 사인, 사인 없애셈. 사인 없애셈. 사인 없애셈. 오케이. 갖다 버리고 됐다. <laughs> 뭐야, 또 들어왔어. 알았어, 나가 있어. 오픈 박스. 아유, 뭐 계속 들어와 있네. 됐어, 거기 있어 그냥. 박스 열어주시고요. 어? 어, 왜 설치가 안 되지? 아, 된다, 된다. 돼요, 돼요. 돼요. 이, 아, 잠깐만요. <laughs> 여기서 이거 어떻게 하지? 아, 좀 딴 데 좀 가 있으면 안 되겠니, 친구야, 이거? Click to grab. 가방에 들어가 있으면 안 되겠니? 더블유에이에스디로 방향을 조정해서 여기다 꽂아줘. 그래. 거기 여기다 놓자. 아이씨, 아이씨, 야, 거기 있어 그냥. <laughs> 거기 있어 그냥. 아이, 네 있고 싶은 데 있어. 자, 해놓고 요거 설치하면은 place. 자, 이거 뭐 하는 거죠? 어, 여기다가 나무 집어넣으면 되는 것 같은데, 음, plank section 엑스 와이 축이 그 넓힐 수도 있나? 되게 짧, 작은데 이거 나무 들어가나 한번 해볼게요.
잘라보자. 탁, 탁. 여기서 이제 작업을 할 수 있는 건가? 독, 독. 됐다. 오, 되게 빨리 잘리네. 자, 그래서 짜, 짝, 쬐끄맣게 잘라가지고 집어넣어야겠죠? 딱 보니까 큰 건 못 집어넣게 생겼어. 그래서 들어서 방향키를 조정을 해가지고 넣으면 뭐야, 뭐가 된 거야? <laughs> 뭐가, 뭐가 된 거지? 아닌가? 그냥 이대로 넣으면 알아서 잘라주는 건가? 뭐지? 들어가셈. 뭐 하는 겁니까 이거? <laughs> 아, 나무 크기 맞춰서 잘라주는 거구나 이거. 아이씨, 뭐지 이거? 아, 괜히 설치했네 이거. 아, 갖다 팔아 일단. <laughs> 아, 이거 아무래도 요거 돈 버는 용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자동으로 돈 벌어주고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laughs> 쓸데없는데 시간 낭비한 것 같은데. <laughs> 가서 그냥 나무나 캐는 게 돈 제일 빨리 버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지 애들은? 다른 애들은 어떻게 하는지를 잘 보고 배워야 되는데 어, 너무나 어려운 게임. 이 게임 너무나 어려워요. 아, 가게 어디야? 어, 가게가 어디지? 가게 방향을 잃어버렸어. <laughs> 아, 저쪽이지? 자, 어쨌든 땅 샀습니다. 기계도 놨어요. 네, 할 거 다 했죠? 자, 자동차도 한번 사볼까? 아니면은 도끼 또 좋은 거 있나? 아, 저기다. 아이템 좀 뭐, 뭐, 저 뭐, <laughs> 도대체 무슨 건축물입니까 저거? 아이템 또 뭐 파는지 한번 구경 좀 해보고. 이거 왜 들고 가고 있지? 안 들고 가도 되는데? 뭔가 가격이 올라갔나 이거? 목재 가공이 된 건가? 똑같은 것 같은데? 한번 팔아보자. 얼마? 십사 원? 아, 똑같은 것 같은데? <laughs> 자, 그래서 이제 뭘 파는지 또 한번 보도록 해요. 도끼는 이게 끝이고, 아니네, 하나 더 있네. 이 도끼, 이 도끼도 있네. 이건 뭐야? 아, 톱이네. 자동으로 잘라주는 것도 있고요. 와, 이거 진짜, 와, 이거 자동으로 해주는 그런 것도 막 지을 수 있나봐요. 오, 라이트도 있고. 아, 이거, 이게 좀 큰 거네. 이게 좀 큰 거네요. 이거는 되게 조그만 거고. 뭐 하는 거야 이거? 자동으로 잘라주는 건가? 근데 얼마나 클려나 이건? 좀 넓어야 되거든요. 좀 넓어서 들어가면은 자동으로 크게 잘라주는 그게 있긴, 있긴 할 거예요. 있긴 할 건데, 하함. 어, 이, 이, 이 도끼는 색깔이 좀 틀리다. 이 도끼는 얼만가요? 어이? 손님이에요. 구십 원? 아, 내가 비싼 걸 사버렸구나. <laughs> 내가 비싼 도끼를 사버렸네. 어, 그럼 이 도끼. 이 도끼가 제일 비싼 도끼 같은데, 하긴 백구십 원짜리, 초반에 백구십 원짜리가 싼 도끼는 아니지. 자, 이 도끼는 얼마입니까?
말 좀 해주시죠. 어, 아니 이거 치우고. 어, 이 도끼요, 이 도끼. 이천사십 원? 와, 짱 비싸. 아, 이게 슈퍼파워 도끼구나. <laughs> 이거 슈퍼파워 도끼였고요. 치워, 치워. 그 다음에 자동차. 자동차 있었거든요. 자동차 얼마니? 여기다가 짐 실을 수 있는 자동차. 턱? 얼마입니까? 사백 원. 오, 싸네. 생각보다 싸네요. 오. <laughs> 사백 원. Wood drop off on site. 아, 여기가 그거예요. 저희 나무 버리는데. 아, 이런 거 사가지고 다 이렇게 늘리게 한 다음에 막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하여튼 너무나 어려운 게임이다. 네, 너무나 어려운 게임이다. 저번에도 한번 해봤는데 똑같은 것 같아. <laughs> 혼자 하기는 굉장히 힘든 게임인 것 같다. 어떻게 하는지 좀 공부를 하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 하는 것 좀 보고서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지금 하기에는 너무나 어렵다. <laughs> 그래서 럼버 타이쿤 투였는데요. 한번 간단히 플레이해봤습니다. 제가 다음에 이제 다른 사람들 어떻게 하는지 좀 보고 공부 좀 하고 그 다음에 잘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럼버 타이쿤 투였어요. 뿅!